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어, 영상의 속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젝트 패널에 있는 이동 영상을 여기다가 옮겨 놓고요. 자, 기본적으로 뭐 스페이스바 눌러서 보시게 되면 그냥 제가 녹화한 그 속도 그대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배웠던 뭐 제이케이엘이라는 버튼을 눌러주면 뭐 배속은 올라가는 건 맞지만 실질적인 영상이 길이가 뭐 빨라지니까 영상의 길이가 짧아진다든지 아니면 내가 느리게 가게 하면 뭐 더 길어진다든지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어 작업할 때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썼던 게 어 제이케이엘이었다면 어 실질적으로 이제 속도를 조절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넣었던 타임라인 바의 영상을 선택을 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키 여기 보시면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시게 되면 Speed Duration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Speed Duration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클립 어, slash duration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스피드 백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피드 백은 뭐냐면 어, 이거는 그냥 정상 속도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백보다 수, 숫자가 커지면 이제 배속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백보다 작으면 어, 이렇게 작게 되면 여기는 이제 속도가 느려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난 이 배속 하고 싶다 하시면 스피드를 값을 이백을 입력을 하시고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지금과 같이 어, 속도가 두 배가 빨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음, 그건 어디에 표시되냐면요. 영상 옆에 보면 대괄호 치고 이백 퍼센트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자, 요게 이제 속도가 빨라졌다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마찬가지 Speed Duration으로 뭐 삼 배속 하고 싶다 하시면 삼백을 해주시게 되면 아까보다 더 어, 속도가 이렇게 빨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싶은데요 하신다면 다시 Speed Duration에서 여기를 백 퍼센트로 바꿔주시게 되면 어, 요렇게 어, 원래 있었던 정상 속도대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어, 천천히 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Speed Duration에 가셔가지고 그럼 난 이분 일 배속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 오십 퍼센트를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러면 아까보다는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럼 난 여기서 더 느리게 사분의 일 배속 가고 싶다 하시면 Speed Duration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 요렇게 훨씬 더 느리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속도가 느려지게 되면 아까 영상에서 보셨는지 아니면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굉장히 뚝뚝뚝 끊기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끊기는 거를 난 보기 싫다라고 하신다면 어, Speed Duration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 있는 Time Interpolation 부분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Optical Flow 이 친구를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 영상이 늘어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그러니까 비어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좀 끊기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비어있는 영상이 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계산을 해서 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빠져있는 어, 프레임들을 채워주는 어, 역할을 해주는 게 여기 있는 Optical Flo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아까랑은 다르게 위쪽에 보면 빨간 색깔 줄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연산이 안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요거는 엔터키, 키보드에 있는 엔터키를 요거 눌러주시게 되면 어, 요거를 이제 렌더링을 걸어줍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어, 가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제 렌더링을 걸어 주시니까요. 요거는 조금 만약에 붉은 색깔 표시가 떴다면 무조건 여러분들 엔터키를 눌러 주셔야지 제대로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이런, 이런 게 보기 싫다라고 하신다면 뭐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영상을 출력하시게 되면 어, 내가 어, 느린 배속하신 거를 자연스럽게 보실 수는 있으시니까요. 여러분들이 요거는 음, 한번 편하신 대로 어, 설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랑은 다르게 조금 부드럽게 영상이 넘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다시 이제 Speed Duration은 백 퍼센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어쨌든 영상이 정상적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나는 이 영상을 반대로 역재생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Speed Duration에 가셔가지고 여기 있는 리버스 스피드를 체크해 주시게 되면 어, 여기는 OK 누르시게 되면 우선은 요것도 뭐 빨간 줄이 켜졌으니까요. 엔터키를 눌러가지고 렌더링을 우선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상이 반대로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정재생하고 역재생하고 하는 걸 배웠는데요. 그러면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영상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이 영상의 길이가 뭐 길어지든 짧아지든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자, 영상이 두 개가 있는데 얘를 두 배속으로 바꿔보는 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키 Speed Duration에 가셔가지고 음, 자, 이거는 이제 끄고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영상의 속도를 이백 퍼센트로 맞추시게 되면 자, 빨라지면서 여기 있는 공간이 비어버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 영상이 그 끝나는 지점으로 얘가 가게 되면 여기가 당연히 검은 화면이 되겠죠. 왜냐면 이 부분엔 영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이 영상의 길이가 당연히 빨라지면 줄어들면 아까처럼 빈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고 여기 있는 뒤에 영상이 어, 짧아진 그 영상 끝으로 자연스럽게 달라붙게 하려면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고 Speed Duration 어, 여기 있는 이 친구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Maintain, 어, 아, 여기 아니고 죄송해요. 여기 있는 아, Ripple Edit Shifting Trailing Clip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를 선택하시고 어, 오케이를 누르시게 되면 속도를 안 올렸네요. 자, 올려서 오케이를 누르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아까는 분명히 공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공간 없이 요렇게 어, 연속으로 딱 달라붙어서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속도 조절하실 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어, 지금 기존에 있는 아까 뒤에 붙였던 영상은 지우고요. 그리고 얘는 일 배속으로 다시 돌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일 배속으로 돌려놓는 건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키 Speed Duration 얘가 백 퍼센트면 되죠. 자, 지금 방법 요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있는 여백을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자, 자, 영상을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보이도록 해주시고요. 여기 보면 에프엑스라고 회색으로 되어 있는 조그만한 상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가지고 자, Time Remapping에 보면 스피드라고 있습니다. 자, 내가 지금 보이는 이 바에서 직접 내가 건드려 가지고 속도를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Time Remapping에 어, 여기 스피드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어, 줄이 요렇게 하나 긴 게 보이, 아, 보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혹시 줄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두꺼운 줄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두꺼운 줄은 아니고요. 밑에 보면 조그맣게 생긴 얇은 선이 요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선을 도구 툴박스에 선택 툴을 가지고 마우스 커서를 갖다 놓게 되면 어, 검은 색깔 화살표에 요렇게 위아래 어, 화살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면 왼쪽 마우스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리시게 되면 이렇게 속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고, 반대로 여기서 밑으로 쭉 하고 내리시게 되면 속도가 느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볍게 이제 어, 작업하실 때는 아까 보셨던 여기 있는 에프엑스에서 어, Time Remapping에 어, 스피드를 눌러 가지고 여기 있는 줄을 가지고 위로 올리거나 밑으로 내리셔 가지고 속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내가 다시 백 퍼센트의 속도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물론 여기 있는 선을 잡고 내가 백으로 맞추면 되기는 하지만 이게 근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백 퍼센트로 돌리냐면, 자, 여기 대각선 쪽으로 요렇게 쭉 하고 올라가 보시면 여기 보면 이펙트 컨트롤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펙트 컨트롤을 눌러주시면 어, 여기에 보면 자, 이펙트 컨트롤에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보시면 Time Remapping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옆쪽에 있는 얘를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여기 옵션이 보이시는데 지금 오십육 퍼센트라고 돼 있죠. 이게 속도가 어, 느리게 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정재생 하려면 얘를 여기 있는 시계 버튼을 눌러 가지고 어, 꺼주시게 되면 뭐 뭐뭐뭐라고 뜨는데 이거는 오케이 누르시게 되면 다시 백 퍼센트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정상적으로 이제 재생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어, 중요한 거는 음, 물론 이제, 이제 그냥 빠르게 느리게 할 수도 있는데, 자, 내가 특정한 부분에서는 빨라지고 특정한 부분에서는 다시 정상 속도로 갔다가 특정한 부분에서는 좀 느려졌다가 다시 특정한 속-, 부분에서는 좀 빨라지는, 어, 이렇게 좀 자유롭게 내가 만약에, 어, 영상의 속도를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어, 여기 아까 여기 더블 클릭하면서 나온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제 녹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영 프레임에다가 녹화 버튼을 눌러서 예를 들면 한 이 초, 이 점점 엔터입니다. 이 점점 엔터를 눌러서, 어, 이 초까지는 안 가네요. 그러면 이, 어, 그러면 사 점 엔터. 그럼 사 초까지 이 영상이, 어, 정상적으로 갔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면 영 초에서 먼저 한번 녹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던 사 점, 사 점 엔터에서 다시 녹화 버튼을 눌러서 영 초에서 녹화 버튼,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갔으면 좋겠으니까, 어, 육 초 여기를 우선은, 아, 육 초보단 좀 더 빠르게 가야 되니까 한 여기 십 초까지 여러분들이 만드신 다음에 마찬가지 이렇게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런 포인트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포인트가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 이 포인트 생긴 지점으로부터 해가지고 선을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어, 부분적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 지금 내가 아까 방금 잘랐던 얘와 얘 사이에 있는 얘의 속도를 좀 빠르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아까처럼 마우스 커서를 여기다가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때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위로 올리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여기 있는 부분의 속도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정상적으로 갔다가 갑자기 여기가 빨라졌다가 다시 정상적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갑자기 너무 빨라지니까 좀 어색하다라고 생각을 드신다면 여기 있는 포인트가 선택이 되거든요. 이 포인트를 선택을 하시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옆으로 이렇게 쭉 하고 빼주시게 되면 여기 있는 부분이 속도가 갑자기 훅 하고 빨라지는 게 아니라 완만하게 속도가 빨라졌다가 이 빠른 속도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다시 정상 속도로 돌아는 가는데 너무 갑자기 훅 하고 정상 속도가 되는 것보다 어, 이렇게 완만하게 속도가 어, 돌아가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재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졌다가 다시 정상 속도로 돌아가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속도가 아무래도 좀 자연스럽게 빨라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중간에 내가 또다시 영상을 뭐 속도 조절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가지고 여기 있는 부분을 이번엔 느리게 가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속도가 느리게 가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잡고 어, 당겨 주시게 된다면 여기 있는 부분이 가다가 천천히 느리게 가는 영상을 만들어 내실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어, 그게 있는데, 이렇게 되면 좀 밋밋하게 속도가 빨라지고 느려지고 하니까 좀 밋밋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좀 다이나믹하게 속도를 좀 조절하고 싶다 하시면 지금 내가 방금 만들었던 이 부분에 이 포인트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런 파란 색깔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각형 밑에 보면 점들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밑에 있는 점을 요렇게 잡고 요렇게 당겨 주시게 되면 여기 있는 부분이 곡선이 완만하게 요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속도가 어떻게 되냐면 아까랑은 좀 다르게 조금 다이나믹하게 속도가 빨라졌다가 갑자기 다이나믹하게 천천히 빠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론 자연스럽게 천천히 올라가게 하는 것도 있고요. 지금과 같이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속도 조절하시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찍는 방법도 알고 이제 속도 조절하는 것도 알겠는데, 그러면 내가 만약에 찍다가 보면 실수로 얘네들을 더 찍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요 찍은 부분을 또 지우고 싶다라고 하실 때도 마찬가지 이펙트 컨트롤에 어, Time Remapping 쪽에 여기 스피드 쪽 옆을 쭉 하고 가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각각의 내가 찍었던 포인트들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포인트를 내가 직접 드래그 선택을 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선택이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뒤에 만들었던 이 두 개는 지우고 싶다 하시면 드래그 선택하셔가지고 Delete 키를 누르시게 되면 내가 아까 찍었던 그 느리게 가는 게 찍었던 그 포인트들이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어 하나 몇 가지 이제 두 개의 기능이 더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내가 어 녹화 버튼을 눌러 가지고 내가 지금 이 사진 이미지를 정지 이미지로 조금 남기고 싶은 거예요. 약간 흔히 말하는 이제 중간에 영상이 갑자기 멈춰가지고 나레이션 나오는 장면을 좀 만들고 싶은 거예요. 자, 그때는 자, 포인트를 찍은 이 상태에서 컨트롤 Alt 키를 누르고 요렇게 당기시게 되면 여기 있는 표시가 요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영상이 요렇게 재생이 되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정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 있는 이 표시는 이제 잠깐 어, 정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서 내가 만약에 포인트를 다시 하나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찍고, 자, 이 부분은 내가 이 부분의 영상은 내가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재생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내가 만들었던 이 포인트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잡고 당겨 주시게 되면, 아, 그러니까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포인트를 잡고 당기시게 되면 여기는 역재생을 했다가 다시 정재생으로 가는 어, 영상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여기 있는 아까 저, 정지 버튼은 아까 말했던 포인트를 잡고 컨트롤 Alt를 동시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어, 쭉 하고 잡아 당기시게 되면 정지하는 영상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다가 갑자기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는 영상이 제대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어, 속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